재판부는 국민의 알 권리 충족 필요성과 공정한 재판 및 피고인에 대한 무죄 추정의 원칙 등을 고려하여 이 사건에 관하여 사전에 협의된 촬영 인원에 한정하여 공판 개시 전에 한하여 비디오 녹화 및 사진 촬영을 허가하였습니다. 한편 특별검사는 이 사건에 관하여 윤석열 전 대통령 등에 의한 내란 외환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 제사 항 등에 따라 재판의 중계를 신청하였고, 이에 관하여 이 법원은 오늘 진행하는 제일 회 공판기일 절차에 한하여 재판의 중계를 허가하면서 그 방식으로는 방송사가 아닌 법원과 법원의 위탁을 받은 제삼자를 통한 촬영 및 중계 방식에 의하도록 하였습니다. 이에 따라 피고인을 호명하여 피고인이 입정하게 되면 삼십 초간 언론사의 녹화 및 촬영을 위한 시간을 부여하겠습니다. 이후 공판 개시를 위하여 촬영 등의 종료 및 촬영 인원의 퇴정을 지시하면 언론사에서 오신 촬영 관계자들은 녹화 및 촬영을 중단하고 퇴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피고인 윤석열 입정시키십시오.